미국에서 불어온 훈훈한 소식으로 삼성전자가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흐뭇한 웃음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내놓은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감세 법안에 반도체 세제 혜택 확대 방안이 담기면서 관련 업종 주가가 일제히 상승했는데요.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지난해 7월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세액 공제가 확대되면 반도체법 기업에 대한 혜택이 강화될 것이라는 호재 바람이 불어오자 삼성전자의 주가가 좋은 바람을 타고 드디어 순항하기 시작한 거죠. 그 목적지가 어디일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돈이 되는 이야기를 들어보러 가시죠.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전 500원밖에 하지 않던 엔비디아를 사지 못한 것이 아쉬우시죠? 그때 알았더라면 분명 우리들의 인생은 달라져 있을 텐데 말이죠. 이제 시작된 2025년 하반기, 지금 알지 못하면 그때 그럴 걸 하고 후회할 테마, 경제적 자유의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 있는 초대형 테마가 이제 여러분들 앞에 오픈됩니다. 자, 인공지능 AI라고 표현하죠. 이미 너무나 유명한 테마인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간단 명료하게 말씀드릴게요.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을 인공적으로 구현하려는 컴퓨터 과학의 세부 분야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정보공학 분야에 있어 하나의 인프라 기술이기도 하죠. 즉 인간의 지능을 모방한 기능을 갖춘 컴퓨터 시스템이며 인간의 지능을 기계들이 인공적으로 시연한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짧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지식까지 모르더라도 인공지능 AI 하면 대부분 이게 어떤 것들인지 알고 계시는 분들은 많을 거예요. 그렇죠. 워낙 오래전부터 전 세계인들은 문화적인 컨텐츠로 간접적인 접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 생소하다거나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은 없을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인공지능 AI 분야가 제가 말할 초대형 테마에 어떻게 녹아드는지 순서대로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지금부터 하나도 버릴 게 없는 중요한 내용들이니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시청자분들의 통장 잔고를 늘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인공지능을 만날 수 있는 분야가 굉장히 많이 있죠. 예를 들면 자율주행 부분, 전기차라는 키워드를 넘어서 이 자율주행 기술로 테슬라 주가가 미친 듯이 올랐다는 건 주식을 모르는 분들도 대부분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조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신 분들은 생활에 가장 밀접해 있는 챗GPT 또한 경험을 해보셨을 거고요. 미리 학습된 내용과 전 세계 정보를 토대로 한 방대한 정보 시스템. 이렇듯 인공지능 분야는 2020년부터 대중들의 관심이 끊이질 않았는데도 왜 지금 2025년 하반기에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일까요? 이 부분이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본격적인 개혁의 시작, 완성형 단계에 대한 계획이 확립되고 투자금이 몰리는 시점이 바로 지금부터이기 때문입니다. 그걸 대변해주는 부분이 AI 자체가 올해 구글 검색 키워드에서 관심도 1위에 등극했다는 부분도 그냥 넘어갈 수는 없겠죠. 기존의 AI는 2021년도에 제동에 한번 걸리는 바람에 모든 사업 분야가 주춤했던 적이 있었고 또 유네스코의 권고도 있었는데요. 윤리집행 책임 메커니즘이 필요하고 시스템 자체가 편향적으로 치우칠 가능성이 크다. 쉽게 얘기해서 개발자와 소비자에게 요구되는 윤리의식의 확립이 강력하게 필요하다고 권고를 했었습니다. 유네스코의 권고는 국제적인 협약 보증이 있는 국가기업이 나서지 않는 이상 더 앞으로 나아가기 힘들지 않을까 하는 투자 심리 또한 위축되는 현상을 겪어야만 했었는데, 인간 그리고 과학자의 욕망은 끝이 없다고들 하죠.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주축으로 흐름이 끊기지 않고 이어져온 AI 연구는 결국 하나둘씩 그 결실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릴 테마가 바로 이제 곧 열매를 맺게 될 결실의 산물이죠. 여러분, 코로나19 팬데믹 기억하시죠? 전 세계적인 질병의 탄생으로 인해 모든 나라의 경제가 박살이 났고, 그 와중에 임상실험 결과 나온다 하는 기업들은 상한가 두 번, 세 번 맞으면서 분명한 바이오의 대부흥기가 왔었죠. 그런데 그때 주식했던 분들은 나는 왜 바이오에 물렸을까 하는 생각 해보셨을 겁니다. 남들 다 돈 벌었다는, 심지어 나라가 주식하라고 등 떠밀어주는 그 시기에 남들 다 버는데 나는 못 버는 그런 억울한 상황. 바로 선택과 집중. 간단한 논리로 선택을 바꾸고 바꾼 선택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유일 테마장에 돈을 벌 수 있는 기술입니다. 코로나 시기 집합금지와 외부활동 제한으로 집안에 머물렀습니다. 사람들이 집안에 많이 머무르니 택배 배달과 같은 운송업이 뜨죠. 그리고 택배 상자와 배달 용기로 제지회사와 플라스틱 회사가 급등하게 됩니다. 지금의 상황을 볼까요? AI 테마의 발전, 점점 더 고도화되는 기술력, 방대한 데이터를 쌓아두기 위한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고 그 데이터 센터를 유지하기 필요한 건 바로 엄청난 용량의 전기입니다. AI 전쟁이 심화되기 전 전력 전쟁이 먼저 들이닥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전기를 전달하기 위한 것, 전선과 전력 설비가 바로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그 첫 번째 테마가 될 것입니다. 왜 오르는지는 설명드렸고 혹시라도 추가적인 상세 정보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연락처 남겨주시면 따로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수많은 전선과 전력 설비 관련주 중에 어떤 게 AI 전산 처리 데이터 센터와 관련이 있고 그 중에서도 주목해야 되는 종목은 어떤 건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광명전기입니다. AI가 국가적 사업으로 반영되고 발전된다면 주요 매출처가 한국전력공사인 종목이 가장 큰 수혜를 받겠죠. 전력난의 심화가 진행될수록 데이터 센터의 필요성이 커질수록 더더욱 빛을 발할 종목이라고 개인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제룡전기입니다. 변압기 생산업체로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변압기 시장에서 큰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량이 증가함에 따라 변압기 수요도 급격히 늘어나고 있으며 이는 제룡전기의 매출과 실적 개선으로 이어지면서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 생각되죠. 다음은 세 번째 종목입니다. 일단 젠슨황 사진 화면에 보이시죠? 바로 너무나 연관성이 깊은 히든 종목이기 때문에 먼저 보여드리게 됐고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CEO 사티아 나델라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벌써 두 인물의 관계도를 봤을 때에는 폭등은 당연히 여겨지겠다 싶을 정도의 힌트로 보여지시죠? 앞선 종목들에 비해 수십 배도 폭등 가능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 게 AI와 데이터 센터, 그리고 전력 설비와 반도체에도 직간접적으로 개입해 있고 신규 상장되어 기업 매출이 아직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친 매집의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죠. 알고 있는 전문가들은 제2의 엔비디아, AMD라고 부르고 있고 향후 3년 안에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상승 가치를 지니고 있는 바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여러분들 모두에게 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단, 일반적인 종목이 아닌 만큼 제가 현재 실시간 방송에서는 종목명을 모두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영상 하단 링크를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는 더보기를 클릭하셔야 보이십니다. 이 링크에 있는 간단한 설문지에 성함, 연락처, 그리고 상담받고 싶은 종목명을 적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주식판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2025년도 하반기 저 불개미와 함께 하시면 단타 종목부터 장기 테마까지 다양한 수익을 계속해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불기둥 투자를 응원하는 불개미였습니다.